오케이. 저 다짐했어요. 저 오늘부터 진짜 다이어트 할 거고요. 지난 3주간 물론 맛있게 먹었지만 <laughs> 그 나름 굶은 시간들이 있는데 돈도 없어요.
그래서 이번에는 먹는데 돈을 1도 안 쓰는 다이어트를 해보려고 합니다.
또 유산균을 좀 잘 먹어야 되겠어. 제가 이거 먹고 있거든요. 근데 다들 막 후기에 진짜 잘 나온다는데 아, 나 진짜 안 나와. 나 일주일에 한 번 하는 것 같아. 너무 TMI인가? 어! 수유! 아, 여기 있네. 이 쌈채소. 어머. 이 쌈채소에 김장김치에 어제 남은 김밥입니다. 근데 고기 요. 귤도 먹었지롱. 아니, 엄마가 제주도를 다녀왔지 뭐예요? 우도 땅콩 로제를 사왔어요. 음. <clears throat> 전 페레로쉐 같아요. 크기 차이가 거의 제 얼굴과 제 뱃살? 제가 궁금한 게 제가 두찜을 안 시키지만 언니가 배달을 시켜서 먹는 거는 어떻게 되는 거죠? 제 돈이 아니니까 상관없는 건가요? 짜란! 이게 뭐냐면요. 마라로제 엽떡이에요. 아니, 엽떡이래. 마라로제 두찜이에요.
아, 마라로제 아닌데?
아, 불닭로제다. <laughs> 불닭로제 두찜이에요.
몇 개 매운데? 맛있지?
음.
완전 얘는 정 떨어졌지 뭐.
다 알고 있었네. 밥이 진짜 너무 없어. 아, 두찜 뭐라 해야 돼?
아니, 점심을 너무 많이 먹어서 배가 굉장히 고픕니다. 아니, 배가 부릅니다. 습관이에요. 네. 배고파서 인성이 좀 안 좋아지고 있거든요. 그래서 계란을 빨리 먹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콜라 맛 오레오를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콜라 향 젤리 알지? 진짜 그 냄새나.
아니, 막 그냥 굳이 자신 안 사먹어. 한 번이면 좋. 하나면 좋.
그냥 뭐 나쁘지 않은데?
그나마 오레오 맛이 좀 세.
맛있는데? 이 향이 좀 그냥 오레오를 사 먹을 것 같긴 해. 저희는 곧 괜찮아.
더러운데?
저희는 곧 <laughs> 이렇게 찍을까? 저희는 곧 눈사람을 만들러 가기 때문에 일단 사서 일단 가져갈 거예요. 예행!
이거 어떨까? 어머, 어머. 와, 손 빨개진 것 봐. 어, 따뜻한 것 같아. 김이나.
김이나.
아, 너무 따뜻해. 진짜 너무 맛있다. 아, 너무 따뜻해.
국물 따랐어?
아니, 국물이 없네. <laughs> 아, 뜨거워!
뜨거워.
아, 네, 맛있다. 아, 진짜 좋다. 낭만 개쩔어.
저녁은 제육볶음과 쌈! 계란을 먹어줄게요. 다음은 스틱 닭가슴살을 먹어볼게요. 토마토 스파게티.